학교에 입학하기 전 나는 아침 일찍 깨어 아무 신이나 발에 걸리는 대로 신고 밖으로 나왔다. 큰 도로까지 내 걸음으로 삼십 분 이상은 걸었을 거다. 큰 도로에서 차 구경하는 게 재미있었다. 버스는 사람을 가득 싣고 이동하는데 사람들의 표정은 침통했다. 즐거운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. 나는 이상했다. 버스는 서로 반대편으로 향하는데 왜 오른편으로 가는 버스를 탄 사람들은 왜 왼편에서 살까 했다. 오른편에서 살면 오른편으로 가는 버스를 안 타도 되는데, 그리고 왼편으로 향하는 버스를 탄 사람들은 왼편으로 이사가면 왼편으로 가는 버스를 안 타도 될 텐데, 버스 타는 게 그렇게 싫으면 그렇게 이사하면 되지 않나? 나중에 그걸 언니에게 물으니 대답하기 귀찮아 했다. 그래도 큰 길까지 나와 버스에 가득한 사람들의 환하고 시무룩한 얼굴 표정을 살피며 바라보는 게 너무 재미있어서 자주자주 이른 아침마다 나오곤 했다. 그런데 집에 가면 집이 난리가 난 거다. 내가 없어졌고 언니는 학교 가야 하는데 언니 신발도 없어졌다는 거다. 내가 아무 신발이나 발에 걸리는 대로 신고 나오는 바람에 언니는 지각하기 일보 직전이었다. 언니에게 아무리 야단을 맞아도 다음에는 꼭 내 신발을 신고 나오겠다고 약속을 해도 아침에 버스 구경할 생각에 이른 아침 눈을 뜨면 나는 또 아무 신발이나 발에 걸리는 대로 신고 밖으로 나오곤 했다.